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보근입니다. 오늘 할 덱은 이 열 일 부 컨트롤 죽기인데요. 추천 멀리건은 엉독의 무리, 감염된 숨결, 공포사냥개 조련사, 광기의 생명체, 서리물락 남자, 길잡이 앨리스. 피해 역병은 가끔 후공일 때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가볼게요. 이 열 일 부 컨트롤 죽기 진행시켜!
망사!
후회하게 해드리죠.
아, 이거 상대 쾌법이면은 효과 그럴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 내 말 들려?
정체는 건재하다.
다음 턴에 자비우스 나가고.
Job done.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요. 야, 내가 거머리로 상대방 영웅의 체력을 막 흡수했어. 나중에 왕들의 가온가? 성물인가? 칠 코스트 주문해서 막 아마라의 이야기 써가지고 리셋이 됨.
누구도 내 사냥개를 피할 순 없지.
아, 근데 지금 상황에서 희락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세라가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에? 요구상자? 하나, 둘. 야, 사기치지마. 아, 길리햄 세 장, 네 장. 이거 아마 폭론일 거고. 핑계는 폭론이에요.
하나 마찬가?
망자들을 모독하고 너도 그 대열에 합류하게 해주마.
순환이 새로 시작되면 만물이 성장한다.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
근데 십마나 장소 고르는 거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하거든요.
왜 꿈쩍도 안 하는 거야?
아, 근데 그 와중에 파괴자 떴네.
<laughs> 탑 하나 더 파괴했어.
내 소임을 다했구나.
다음 턴에 내가 장소 영능하면은 불 두 마리만 해가지고 십구 뎀. 일단 하나 걸려있는 거 마차, 마차인 것 같아요. 마차 의식하고 이거 마차 빼는데 쓰고 잘라 다음 턴에 쓰면 될 것 같긴 해. 야, 이번 턴에 낀다고? 안 끼네.
시간이 별로 없어요. 내 소임을 다했구나.
내가 볼 때 지금 달릴 수 있을 때 달리는 게 맞는 것 같아. 근데 만약에 여기서 상대방이 그 칠 코스트 주문 써가지고 아마라의 이야기 쓴다. 어쩔 수 없어요. 아, 이거 오케이? 어?
또 다른 영역이 기다린다.
어, 야, 게임판 내려갔는데? 아, 얼음 보호막 맞구나. 아니, 게임판 내려갔는데? 아, 제발. 안돼.
나는 모두의 영광을 위해 싸우네.
어, 요거는 테러닥스 들고 갈게요. 혹시 몰라서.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들고 가자. 아, 상대 성운술사네. 안녕하세요. 안녕, 내 말 들려? 잠깐만, 근데 성운술사면은 아무튼 블록신이 타카를 조심해야 되잖아. 모르겠다. 이 덱 하면서 술사 한 번도 안 만나봐서. 어, 성운술사 덱 리스트가 어떻게 되지? 나 모르는데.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
뭐야, 타카를 안 쓰네?
나는 너의 최후를 부른다.
근데 방금 전에 단꿈 그 무슨 사역사 떴는데 그거 드로우 하나 먹어가지고 일부러 그거 안 골랐거든요?
신고할 물품은
베이킹소다 화산 두 개 들어가고, 아, 타카 안 쓰는구나 요즘에. 유성폭풍? 에헷 에헷. 이런 미친. 공개 안 나왔네. 일단은 다음 턴에 어
장난감을 두 배로, 역경을 두 배로.
이거 가죠. 이세라. 어, 야, 씨. 장하네? 야, 이건 업.
쏜살같이 날아가라.
순환이 새로 시작되면 만물이 성장한다.
아, 이거 개오반데?
여덟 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저만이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바텐더 밥이요? 걸리겠지? 하! 쇼타임!
여왕 라나텔!
죽어도 못 벗어날걸?
자, 지금 현재 상황 설명을 하면은 어, 추가별을 십 별 받은 상태여서 다이아 오 급해서 연승을 해도 추가별이 안 붙고 다이아 일 별 세 개입니다. 한 판만 이기면 전설인데 빡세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의 갈증을 느껴봐라.
누구도 내 사냥개를 피할 순 없지. 정체는 건재하다. 악몽은 결코 잊히지 않아. 누구도 내 사냥개를 피할 순 없지. 누구도 내 사냥개를 피할 순 없지.
나는 너의 최후를
자, 날 따라 불러요.
고민이야?
왕자들을 모독하고
순환이 새로 시작합니다. 만물이 성장합니다.
나의 증오를 막을 수는 없다.
제발 망해라. 데미지 안 되잖아.
자, 날 따라 불러요.
내 소임을 다했구나.
근데 여기서 질리악스 나오면 모를 수 있어요. 아, 몇 등이야? 나 엠엠알 좀 박살난 것 같은데. 잠시만요. <laughs> 나 지난달에 만 몇 등으로 마감해가지고 전설 아시아 서버 사천이백, 진짜 엠엠알이 박살났어요.
지금 상태에서 샬라드랏이 있으면은 참 좋은데. 타락도 시키고. 저 마이크 핵 안 썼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절대로 마이크 핵을 쓰지 않았어요.
망자들을 모독하다.
나의 증오를 막을 수는 없다.
그 두려움에 합류하게 해주마.
야, 카드 태우지마! 오! 야, 야, 오늘 휘락이 좀 아슬아슬하게 선을 좀 잘 타네? 진짜로? 한번 믿어볼까?
가소롭고
초록불 안 들으면 돼.
나의 증오를 막을 수는 없다.
어?
시간이 촉박한데 별 재간이 없나?
음.